10편 6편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여 싸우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수월해서 죽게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내 요를 적신 아이다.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새하며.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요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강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며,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10편, 6편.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여 싸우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요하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요하여 어느 때까지니까. 요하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수월해서 죽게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신 아이다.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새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여호와께서 내 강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며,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10편 6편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여 싸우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수월해서 죽게 감사할 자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신 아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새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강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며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10편, 6편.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여 싸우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요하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요하여 어느 때까지니까. 요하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수월해서 죽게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신 아이다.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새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여호와께서 내 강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며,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10편 6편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여 싸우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수월해서 죽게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신나이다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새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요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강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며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10편, 6편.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여 싸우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요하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요하여 어느 때까지니까. 요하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수월해서 죽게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신 아이다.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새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여호와께서 내 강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며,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0편6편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여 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수월해서 죽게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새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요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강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며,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